고메이 사구사에서 이십여 년간 프랑스에 거주하며 다양한 현지 요리를 연구한 이혜림 요리 연구가와 협업하여 만든 프렌치 어니언 스프입니다. 프랑스인 시어머니에게 전수받은 프렌치 현지 레시피를 신선한 원재료를 듬뿍 넣어 양파의 깊은 풍미와 에멘탈 치즈의 고소함이 잘 어우러진 프리미엄 스튜입니다. 오늘은 고메이 사구사 프렌치 어니언 스프를 더욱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겉포장지를 제거하고 자동 해동한 후 전자레인지에 삼 분간 돌려주세요. 해동할 시간이 없을 때는 실링 제거 없이 그대로 전자레인지에서 칠, 팔 분간 조리해도 됩니다. 에멘탈 치즈와 그뤼에르 치즈를 치즈 그라인더로 곱게 갈아주세요. 데워진 양파 스프를 완성 그릇에 담아주세요. 스프 위에 바게트 한 조각을 올린 후 갈아둔 치즈를 소복히 담은 후 후추를 뿌려주세요. 백팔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 치즈가 노릇해질 때까지 녹여주세요. 오븐에서 꺼낸 스프 위에 이탈리안 파슬리 잎을 약간 뜯어 치즈 위에 장식해주세요.
YOUR NAKED CHEESE에서 판매하는 그라나롤 부라타 치즈입니다. 간단하게 올리브유를 곁들여 크래커 위에 올려 드시거나 카프레제 샐러드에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라나롤 부라타 치즈를 활용하여 프렌치 어니언 스프와 곁들일 부라타 치즈 오렌지 비네그렛 샐러드를 만들어 볼까요? 오렌지 반 개를 squeezer로 착즙해주세요. 볼에 오렌지즙과 샴페인 vinegar 두 큰술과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두 큰술을 적당량 넣고 고루 섞어주세요. 컬러 방울토마토 세 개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완성된 접시에 부라타 치즈, 자른 컬러 방울토마토, 줄기토마토, 베이비 루꼴라를 얹고 부라타 치즈와 토마토 위에 오렌지 비네그레 드레싱을 끼얹어 주세요. 따뜻한 어니언 스프와 상큼한 부라타 치즈, 오렌지 비네그레 샐러드로 근사한 아침을 준비해보세요.